Chop Chop Veggie.
무더운 날씨에 찹찹이님들 안녕하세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삼 대 장수식품 중 하나가 바로 몸에 좋은 양배추예요. 양배추는 정말 쓰임새가 다양하죠? 양배추 샐러드, 무침, 김치, 뭐 쌈도 있고요. 이렇듯 양배추를 주 삼 회 이상 먹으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칠십이 퍼센트나 감소한다는 미국 미시간 주립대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양배추로 스테이크? 네, 맞아요. 양배추 스테이크는 달달하고 아삭한 반전 매력의 맛을 가진 요리예요. 스테이크라는 것은 원래 구이를 의미하는 노르웨이 옛날 말 스테이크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재료는 양배추, 소금, 마늘가루, 파프리카 가루, 그리고 아, 아보카도 오일 약간 필요합니다. 양배추를 잘 씻어서 도톰하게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음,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네요. 이 빗속에는 음이온이, 어, 숨어 있어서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고 하죠. 자, 오븐용 용기에 담아주시는데요. 만약에 오븐이 없으시다면은 후라이팬에 은근한 불로 익히셔도 가능합니다. 아보카도 오일 스프레이를 쓰는 이유는 기름을, 어, 가급적 적당히 사용하기 위해서예요. 소금, 마늘가루, 그리고 훈제, 파프리카 가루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것저것 다 없으시다면 시중 허브솔트를 사용하셔도 가능해요. 자, 백구십 도 오븐에서 이십오 분 정도 구워주시는데요. 여러분들의 오븐 사정에 따라서 조금 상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부드럽게 잘 구워졌습니다. 뭐든지 몸에 좋다고 많이 드시는 것은 no, no. 하루에 사분의 일 통까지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다이어터에게도 좋겠죠? 기름을 적게 사용해서 더 깔끔하고요.
소화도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요. 양배추 스테이크 완성이 됐어요. 이제 우아하게 칼질만 하시면 됩니다. 뭐 하나 버릴 것 없는 훌륭한 식품 양배추. 재료만 보면 과연 맛이 있을까 싶은데 반전의 맛을 선사하는 구운 양배추. 제이의 뇌라고 불리는 장에 아주 좋은 양배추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